그러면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 그래서 마케팅 프레임워크를 정리를 할 때 제가 이제 가설을 하나 세우고 증명을 할 거예요. 그래서 가설은 무슨 가설이냐면 마케팅은 대화다. 이런 가설입니다. 그러니까 이 마케팅은 이제 비즈니스죠. 그러니까 비즈니스라는 건 수다 떠는 거다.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이다라는 가설을 세웁니다. 그리고 그래서 이 대화, 커뮤니케이션에 그러면 프레임이 어떤 건지를 먼저 좀 정리를 해보고 그 틀 안에 마케팅이 대체가 되는지를 체크를 해서 이게 이 틀 안에 마케팅이 들어가게 되면 이 명제는 성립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번 어설픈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먼저 이제 대화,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보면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듣는 사람, 그 다음에 메시지가 있으면 성립이 되죠. 그죠? 제가 말하는 사람이고 여러분 듣는 사람. 제가 지금 메시지를 막 날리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메시지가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. 자, 그럼 이게 기본적인 커뮤니케이션이죠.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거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. 그러면 사람과 사람 사이라고 했을 때 대두되는 게 뭐냐면 관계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relationship. 그래서 이 관계라는 게 또 이 커뮤니케이션과 굉장히 뗄래야 뗄 수가 없죠. 왜냐하면 우리가 대화가 단절된다, 커뮤니케이션이 단절되면 관계가 성립될 수 있을까요? 불가능하죠. 예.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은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필수적인 요소입니다. 그래서 이제 관계라는 측면에서 커뮤니케이션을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대화를 하는 목적이 뭔지를 먼저 보겠습니다. 이게 뭐 하는 걸까요? 어떤 장면입니까? 미팅 하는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남녀 관계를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릴게요. 그럼 남녀 관계가 제일 처음 시작하는 게 일반적으로 뭐 미팅, 소개팅 뭐 이런 데서 이제 하잖아요. 그러니까 처음 관계가 시작될 때 수많은 대화를 하죠. 미팅할 때. 이때 대화의 목적이 뭡니까? 뭐 하려고 대화하나요? 미팅할 때. 상대방 알려고. 또. 예? 꼬시려고. 예. 그렇죠. 꼬시려고 또. 뭐 그 정도면 됐나요? <laughs> 그죠? 나를 또 어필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. 그 다음에 보면 미팅할 때 꼭 설레발 떠는 사람들이 있죠. 그죠? 막 이렇게, 예? 자기를 어필하는 사람이 있고. 고수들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 미팅할 때 고수들이 어떻게 합니까? 일반적으로. 가만히 있죠. 예, 가만히 앉아서 뭐 합니까? 분석하죠. 분위기 파악해요. 상대방 쫙 파악하고. 그러다가 막판에 끝날 때 한 칼 딱 날리고 가죠. 그러면 퀸카 <laughs> 이렇게. 제가 보면 그건 그 동서고금의 진리인 것 같아요. <laughs> 고수는 가만히 있는다.
그래서 자, 이때 제일 중요한 이슈는 이거죠. 상대방을 파악하거나 알거나 아니면 나를 알리거나. 그죠? 그래서 그 첫 만남, 관계가 처음 시작될 때 중요한 이슈는 이 날리지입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 파악이 됐어요. 그러면 진도를 나가야죠. 그래서 연애를 합니다. 좀 빠르지만 바로 연애를 들어가요. <laughs> 연애할 때 또 우리가 수많은 대화를 하잖아요. 이때 이슈는 뭡니까? 그럼 연애할 때 이슈는. 이 대화를 왜 하나요? 연애할 때 대화하는 목적. 예? 표현하는 거. 그렇죠. 표현하는 거. 크게 얘기하셔도 돼요. 또 리액션이 필요한데. <laughs> 예? 예? 맞춰가는 거. 그죠? 맞춰가는 거. 그래서 요 대목은 사실은 뭐 굉장히 다양한 대답이 나오는데 결론은 이거죠. 그죠? 연애 목적은 사랑을 확인하거나 사랑을 키워나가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확인이 되면 다음 단계로 가는 거고, 확인이 안 되면 그러면 이제 적당히 거기서 이제 정리하는 거죠. 예. 그래서 요 시점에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사랑입니다. 그래서 사랑을 키워나가거나 사랑을 확인하거나 뭐 이런 포인트죠. 자, 그러면 그래서 확인이 되면 이제 결혼을 하는 거죠. 결혼하는 걸 우리가 뭐라 그럽니까? 둘이 만나서 하나 된다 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남녀관계의 궁극적인 목표는 요거잖아요. 하나 되기 위해서 우리가 만나기 시작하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? 아니에요? <laughs> 그죠? 예. 자, 그런데 이게 남녀관계뿐이 아니라 사실은 남자든 여자든 모든 인간관계의 궁극적인 목표가 이거 같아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 동감이 가시나요? 그죠? 예. 왜냐하면 남자끼리도 예를 들어서 아니 뭐 일로 적당히 만나서 알고 지내다가 그 중에 케미가 좀 통하면 친구로 지내고, 그래도 더 얘는 진짜 괜찮네? 그러면 이제 절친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절친, 베프 뭐 이런 게 2단계라고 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이 관계의 궁극적인 목표는 뭐 2단계까지 가는 거죠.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대화를 통해서 처음에 알아가다가 그 다음에 사랑이나 선호도를 키워나가다가 그 다음에 결국 하나가 되는 단계까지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한 도구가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거죠. 대충 예, 수긍이 가시죠?